네.
근데 이제 요거 할 때 이제 택견에서는 요게 가장 기본도 안 되는 기본이야.
네. 음.
<clears throat> 어떻게 이렇게 할까?
네.
상관없어요.
<clears throat> 여기서 똑같이 하는데 마지막 순간에 요걸 갖다가 <clears throat> 잘 이런 표현은 안 쓰는데 요걸 뭐라 그러냐면 삿이라 그래.
예, 예.
삿.
삽.
삿발을
음.
아, 삿바, 삿바.
여기다 매.
네.
네네네네.
그래서 뭐 외국에서는 이걸 갖다 코어라 그래가지고 뭐 뭉뚱그려서 중앙, 호흡에서는 단전 그러는데 단전이 어디라고 이야기하라고 하면 못해. 그 중앙이 어디인데 여기가 중앙이야, 여기가 중앙이야.
배꼽 아래 세 마디
배꼽 아래.
그냥 대충 중앙이라 그런 건데 정확하게 우리는 중앙이 딱 정해져 있어요.
손가락.
삿이 정확하게 중앙이에요.
아,
삿을 접어줬다가 펴준다는 생각을 합니다.
네.
여기서 이제 요거는 이제 그 스쿼트랑 비슷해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가 있냐 그러면 <clears throat> 발바닥이 제일 중요해요. 일단 처음에 발바닥이 붙은 상태에서 발바닥에서 밀어 올려야 돼. 밀어 올려서 <clears throat> 쭉 펴준단 말이에요.
어,
무릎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. 스쿼트랑 똑같이. 펼 때 어떻게? 종아리 허벅지를 타고 엉덩이를 타고 힘이 쫙 들어가야 돼, 이렇게. 그 다음에 다시 또 삿을 접어주고 올라가면서 쫙 펴주면서 힙 조인하고 해가지고 딱 <clears throat> 자연스럽게 되는데 요거를 기본으로 한 다음에 뭘 해야 되냐.
어, 아,
이 태극권에서 <clears throat> 하는 거랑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, 이제. 태극권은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러면 택견은 이 정적인 게 아니라 동적으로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자세가 한 발을 요렇게 가지고 가는 건데 한쪽씩 요렇게. 요게 이제 두 번째 과정. 그 다음에 하는 게 뭐라고 하면 품밟기라 그래서 이거를 옮겨 다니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양쪽 발로 스쿼트 하는 자세를 한쪽 발로 스쿼트 하는 거를 해야 돼요. 똑같이 힘이 들어가도록. 그러면 이때 이 무게 중심이 움직이면서 고관절부터 해가지고 모든 근육들이, 움직이는 근육들이 좋아집니다. <coughs> 그래서 헬스 같은 거를 갖다가 안 좋은 이유가 뭐냐면 부분적인 근육만 만들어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. 움직이는 근육이 아니야. 근데 움직이는 근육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예, <coughs> 몸 전체에 힘을 쓸 수가 있어야지 그냥 단편적인 근육만 만들어서는 도움이 안 된다.
전체가 움직이는.
왜 그렇습니까?